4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4주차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3주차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 카메라 촬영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로 잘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zooming이라는 그 촬영 기법이었죠. 자, 요거는 panning, 속도감을 화면 이미지, 캡처된 이미지에 속도감을 부과하는 그런 촬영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틸 사진이나 그 다음에 movie 촬영에서도 panning은 아주 긴요하게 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panning이 좌우라면 요거는 상하의 카메라 움직임을 가져온 tilting. 자, 그래서 tilting과 zooming 차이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가 움직이느냐, 카메라의 그 기계적인 움직임으로 피사체에 활동성을 주느냐, 이 차이에 의해서 dolly와 줌, panning과 crabbing, tilting과 craning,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촬영 방법 중에서 이제 하나인 tracking, arcing, tracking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요 밑에 있는 비디오 두 개는 다 보셨죠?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Dolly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촬영자가 피사체에 다가가는 거나 멀리 떨어지거나 하는 게 dolly고, dolly in, dolly out 이렇게 되겠죠. 카메라는 가만히 있고 카메라에 zoom ring을 돌려서 피사체를 당기거나 밀 때는 zoom in, zoom out. 요거 뭐라 그랬죠? 요건 crabbing입니다. Crabbing. 카메라가 직접 피사체와 함께 좌우로 움직이죠. Crabbing. 피사체가 움직임에 따라서 카메라 고개만 왔다 갔다 하는 걸 panning. 요게 카메라가 서 있느냐 아니면 카메라가 직접 피사체와 따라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panning과 crabbing, 뭐 tilting과 craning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craning 하고 있는데 나 때문에 안 보이네요. 나는 옆으로 좀 제끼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는 요런 거는 arcing, tracking 이런 것들이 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면 구도하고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클로즈업, bust shot, waist shot, knee shot, full shot 뭐 이런 게 FS, KS 이런 그 용어로 정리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우리가 만나서 실습을 할 때 제가 이런 용어들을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용어를 빨리 캐치를 하고 여러분들이 그 샷들을 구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로즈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알프레드 히치콕이라는 사람의 사이코라는 영화에서 사용된 극단적 클로즈업의 예입니다. 이 영화 봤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보라 그랬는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저는 되게 재밌게 보는 영화 중에 한 개인데, 뭐 하여튼 끝장면도 <laughs> 너무 섬찟하고, 하여튼 뭐 천재죠. 히치콕 감독, 알프레드 히치콕. 이 사람 영화의 특징은 본인이 본인 영화의 카메오로 꼭 한 차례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그 영화 중에 한 장면에 꼭 자기가 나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식의 재미도 곁들이는 감독입니다. 히치콕. 다른 영화도 많으니까 많이 보세요. 자, 클로즈업. 그 다음에 이제 long shot, extreme long shot. 그 다음에 이제 룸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 room은 headroom, looking room, lead room 다 이제 요런 뭐 이렇게 이게 nose room이자 looking room, 요건 headroom, headroom의 그 저기 예를 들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nose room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lead room이 적은 상태, 그 다음에 lead room이 안정적인 상태에 대한 차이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건 헤어진다는 거죠. 요건 처음 만나는 거고 앞으로 잘 될 거라는 암시고. 그 다음에 이제 180도 규칙은 이미지 라인이라는 피사체 AB의 연장선상에서 카메라가 여러 대일 경우에 이 피사체의 연장선을 넘어가면은 보는 사람이 갑자기 헷갈려 한다는 거. 그래서 모든 촬영은 이렇게 이미지 라인의 180도 선상의 한쪽 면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180도 규칙 혹은 이미지 라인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즉 말해서 여기서 찍으면 사람의 위치가 바뀌어 보이기 때문에 시청자들에게 혼란을 가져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 마지막에 구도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했다가 아마 제가 멈췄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보이는 이 구도들이 대표적인 구도들인데, 구도들은 많죠. 꼭 이런 구도 안의 구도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도 밖의 구도도 존재한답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구도를 알아둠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원하는 샷들을 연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구도, 오늘은 이제 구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구도. 프레임 안에의 피사체와 배경, 그 다음에 역동적인 라인, 그로 인한 우리의 느끼는 감정, 이런 것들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좌측에는 일단 기본적인 그 구도의 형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가로 3분할, 가로로 세 분할을 했다는 이야기죠. 요 선만 있으면 가로 2분할이 될 거예요. 근데 위에 선 하나가 돼 있으면 가로 3분할 이렇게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로 2분할이 될 거를 세로 3분할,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사선, 사선으로 3분할, 가로 세로 3분할, S자 구도, 5대8 분할, 쌍둥이, 양쪽에 비슷비슷한 two shot 잡을 때 이런 쌍둥이 구도가 나오겠죠. 사람 두 명이 대화한다거나 두 사람이 걸어온다거나. 근데 그때의 두 사람의 관계는 동등한 관계. 뭐 요럴 때 이제 쌍둥이 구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벽지 무늬는 뭐 여러 사람들이 있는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여러 피사체들이 혼재되어 있는 상황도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요럴 때는 이제 벽지 무늬라고 부릅니다. 이런 구도를. 그 다음에 방사 또는 나선. 나선은 이렇게 회오리처럼 되어 있는 걸 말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방사는 이렇게 대각선이 두 개 있는 거. 이러면은 집중, 원근감 이런 느낌을 주죠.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동그라미 구도, V자 구도, 그 다음에 연쇄나열, 다다다닥 이렇게 연쇄나열 구도, 이런 식의 기본적인 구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면, 자, 삼각구도를 먼저 봅시다. 삼각구도는 이렇게 삼각형이 안전하게 앉아 있어요. 삼각형이 안전하게 앉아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별 움직임이 없죠. 그래서 안정감을 주고 중후한 느낌을 줍니다. 화목한 느낌도 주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수직구도. 이렇게 다 서 있어요. 서 있기 때문에 엄숙한 느낌을 주죠. 그 다음 질서 정연함. 그렇기 때문에 고요한 느낌도 줍니다. 자, 여기 수평구도가 평화와 고요 넓이인데 삼각형 구도하고 비슷한 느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수직 수평구도가 혼재돼서 섞여 있으면 견실한 느낌이 듭니다. 만약에 요 가로가 요 위에 있으면은 튼튼한 느낌도 줄 수 있겠죠. 자, 십자구도. 십자구도는 가로 세로가 하나는 세로로 이렇게 쭉 뻗어 있고 하나는 가로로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고등학교 다닐 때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요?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그랬죠. 이렇게 가로 세로의 선이 화면에 배치가 되면은 2차원적인 넓이라는 측면을 우리 보는 사람에게 줍니다. 그래서 십자구도는 넓이, 이게 얼마나 넓은지 가로 세로를 우리는 측정을 하게 되죠, 눈으로. 그 다음에 동적인 느낌을 우리에게 또 줍니다.
지금 중간에 뭐 이런 이야기 해서 그렇습니다만은 만약에 이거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를 못 느껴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이러면 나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 이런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이 수업 시간 말미에 그 아른하임의 그 이론하고 게슈탈트 이론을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왜 그렇게 우리가 느끼는지에 대해서 이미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고, 아른하임이라든지 게슈탈트 이런 측면, 이런 이론들은 이미 100년 전에 우리가 이미지를 봤을 때 받아들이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다 이미 해놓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번 시간 말미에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부채꼴 구조, 퍼져나가는 느낌. 당연하죠. 여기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느낌을 줍니다. 광선, 그 다음에 야구선수들, 축구선수들이 운동장으로 뛰쳐나갈 때 퍼져나가는 느낌, 이런 구도를 쓰죠. 그 다음에 방사형 구도, 구심점, 요 안에 있는 한 지점에 모두 모이는 듯한 그런 구심적 동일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 다음에 뭔가 변화하는, 또 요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앞으로 예상되는 것들은 아, 변화가 앞으로 닥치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도 주죠. 자, 대각선 구도, 여기 사선 3분할에 나오는 이 사선이 대각선인데요. 요거는 좀 동전의 양면처럼 어떨 때는 늠름한 느낌, 그러니까 뭐랄까 상승을 하거나 이렇게 하강을 하거나. 근데 보통 우리가 좌에서 우로 시각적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건 하강이 아니라 상승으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진행되니까. 그죠? 여러분도 이게 상승 같아요? 하강 같아요? 상승 같죠? 왜냐하면 우리는 좌에서 우로 시각을 이미지를 인지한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 같다. 그래서 늠름한 느낌을 주죠. 그러니까 주식이 상승한다든지 전쟁의 그 양상이 아군 쪽에 유리하게 흘러간다든지 뭐 이런 차트를 이용할, 혹은 사람들의 이동이 이렇게 오르막으로 올라가면은 짠짠짠 이러면서 앞으로 전진하고 늠름한 느낌입니다. 이 반면에 불안한 느낌도 줘요. 왜냐하면 이 사선이라는 거는 누워 있거나 서 있지 않고 비슷하게 있으므로 넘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일어나다가 중간에 그냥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양대각선 구도, 요것도 요거하고 비슷한 거죠. 방사형 구도하고 이런 느낌을 줘요. 자, 마름모꼴 구도.
마름모꼴 구도는 요 중심에 있는 거를 이 사각형이 에워싸 있으므로 포위감이 듭니다. 포위감. 좀 답답하죠. 답답해. 반면에 이 동적인 느낌도 줘요. 왜냐하면 이 마름모도 지금 요 대각선 구도와 마찬가지로 넘어질 듯 이쪽으로 또 넘어질 듯 이쪽으로 하는 변화의 어떤 그 상태에 있는, 변화의 정점에 있는 것 같은 구도이므로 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좌우대칭 구도, 요 쌍둥이 구도하고 비슷한 건데 동적이며 안정된 느낌. 여기다가 플러스를 시킨다면 이 양자, 여기 A와 B가 서로 동일한이 아니라 평등한 느낌, 대칭적인 느낌이죠. 병렬적인 느낌. A와 B가 차이가 없다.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A와 B는 같이 균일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좌우 대칭 구도에서 보여줍니다. 쌍둥이 혹은 뭐 친구 혹은 뭐 엄마 아빠 뭐 이런 식으로 둘이 존재하지만 그 둘 사이의 차이라는 것은 가치를 매길 수가 없는 그런 동등한 입장이다 하는 그런 안정된 느낌을 줍니다. 아시겠죠, 이거? 만약에 이 원이 한 개가 크고 한 개가 작다면은 이 원 큰 거는 근경이 될 거고 가깝게 찍혀 있는 게 될 거고 작은 것은 원경이 될 거예요. 멀리 찍혀 있는 게 될 거예요. 혹은 거리상으로 같지만 이 A 피사체가 더 크면은 B 피사체보다 크기가 크므로 우월한 존재, 우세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경에 두든지 크기가 크든지 이거는 뭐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크기가 다르면 큰 쪽이 더 우세하고 우월한 존재와 지위를 갖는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좌우 대칭 구조는 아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원형 구조. 원으로 이렇게 다 뭐든지 이렇게 하면은 우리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원입니다. 원. 그래서 평균된 안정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안정감보다는 포근하죠. 포근해. 이것이 이제 이런 식의 안정감은 평화롭고 넘어지지 않을 것 같은, 아, 이제 됐다. 앞으로 계속 뭐 이렇게 이 상황이 지속되겠네 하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거는 변화 속에 하나의 완성된 느낌, 그런 느낌이죠. 이게 이거하고는 조금 틀립니다만, 좌우지간 저는 개인적으로 원형 구도를 좋아해요. 원이 좋아요. 저는 원. 사람들은 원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원을 제일 좋아합니다. 삼각형이나 사각형보다는 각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요게 이제 이렇게 테두리가 쳐져 있는 이런 안정감 원이라면 그런 느낌을 주는데, 요렇게 막 나선형으로 이렇게 간다든지 와선 이렇게 회오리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이런 느낌은 하나도 없어져요. 심한 움직임의 느낌을 내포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런 느낌을 받는 것은 뭐랄까, 자연현상, 우리가 인간으로서 자연하고 같이 더불어 살면서 우리가 진화를 하면서 수많은 현상들을 자연에서 봤는데, 그 자연에서 본 것들이 선대에서 경험돼서 아마 후대에게 연결되는 그런 DNA적인 측면이 우리 시각적 유전자에는 들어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들어있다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서양 친구나 동양 친구나 다 똑같이 이런 현상은, 서양은 이렇게 틀리고 동양은 이렇게 틀리고, 뭐 사람 그 나라마다 이런 느낌이 틀리면 영화 같은 거는 만들어서 수출을 못 해요. 안 그렇지 않겠어요? 다 번역을 문자가 틀려서 번역을 하듯이 영화나 사진도 글쎄 그 번역 작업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양상이 펼쳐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선구도가 이렇게 산발적으로 쪼개져 있으면 상당히 불안정한 느낌이죠. 정리되어 있지 않고 뭔가 필요한 느낌. 그래서 동적 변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불안정한 느낌, 이런 것들을 이런 사선구도, 늘 흐트러진 사선구도는 준답니다. 마치 그 아이의 방처럼 이렇게 모든 것이 흐트러져 있네요. 이럴 때는 이 사선구도를 쓴다. 그 다음에 역삼각구도, 불안하나 동적인 느낌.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 사진을 보여줄 텐데 이 역삼각형 구도는 아주 동적인, 아주 다이나믹한 느낌을 줍니다. 다음 시간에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 다음 전광형 구도. 전광이라는 거는 번개를 말하는 거죠. 번개. 번개 구도. 깊이와 변화와 깊이. 자, 여기가 깊은 곳이고 여기가 높은 곳이 됩니다. 이런 깊이와 높이를 줄 수 있고 동적인 요소를 줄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위에 원형 구도가 안정감을 쓸 때는 이런 구도를 잘 쓰고, 그 다음에 변화와 깊이를 줄 때는 사선 구도, 이렇게 단순한 사선 구도가 아니라 사선으로 가면서 하나의 포인트를 줬다가 다시 사선으로 가는 이런 정광형 구도를 저는 좋아합니다. 이거랑 이거. <laughs> 사진 찍을 때나 그 TV 영화 프로그램에서 제가 연출할 때가 있으면 이런 구도를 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4개 보시죠. 아치구도, 온화한 안정감. 그렇죠. 온화하죠. 마치 앞마당 동산 보는 듯한 그런 안정감을 우리에게 줍니다. 자, C자형 구도. 자, 이 원을 프레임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죠? 이걸 cropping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부분적으로 일종의 클로즈업인 셈이죠. 클로즈업. 요거의 클로즈업이 요거이지 않겠습니까? 요렇게 하면은, 아, 도로, 해안선, 그러니까 요거는 물이고, 요거는 강이고, 뭐 이런 식의, 그 다음에 요거는 바다고, 요거는 육지고, 뭐 요런 식의, 그냥 큰 움직임, 뭐 요런 느낌을 C자형 구도가 줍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는 다 지금 위에 있는 거에서 따왔어요. 자, S자형 구도, 율동감의 표현. S자 구도는 사실 프레임을 이렇게 잡아도 요게 일종의 S자 구도가 되겠죠. 요렇게 흘러가니까 아주 율동감이 큰 그런 이미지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다이나믹하고 뭔가 움직이고 싶은, 기분을 좋게 하는 활동감을 주는 그런 구도가 되겠습니다. S자형 구도. 그 다음에 U자형 구도. 요렇게. 이런 여러 가지 클로즈업에 해당되는 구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구도에는 이런 여러 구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이렇게 선을 그어서 구도의 종류에는 이런 게 있다. 그 다음에 구도가 주는 느낌은 이런 느낌이다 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숙지를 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상 촬영을 할 때나 찍혀져 있는 다른 영상들, 사진 감상, 영화 감상, 다큐멘터리 시청, TV 시청, 광고에 대한 소비 행위, 이런 모든 영상에 대한 literacy를 저 영상이 뭘 주는지에 대해서 그냥 수동적으로 느껴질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 이미지를 분석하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비판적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이미지 literacy 능력을 길러야 되겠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 구도는 아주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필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한 페이지 가지고 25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실질적인 이미지를 보고 우리가 지금 방금 이야기한 것들을 다시 한번 재론할 거예요. 그래서 과연 그것이 맞는지, 또 자기 입장에서 어떤 구도가 자기 마음에 들고 자기 연출을 할 때 느낌상 같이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